나이가 들수록 건강검진 이후 혈압이 높네요. 운동은 하고 계신가요? 라는 말을 의사가 점점 많이 하진 않나요? 삼십 대까지만 해도 건강검진이 없어도 쌩쌩하고 무리가 없어 걱정이 없었는데 요즘 들어 점점 쉽게 지치지는 않나요? 실제로 육아와 직장생활로 인해 운동을 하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물론 개인 피티를 받거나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면 근육도 더 만들 수 있고 효율적이라는 건 알지만 돈과 시간적으로 부담이 되어 집에서 쉽게 자기 전에 누워서 전신 복부 코어 근육을 살리는 운동 방법을 찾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누워서 한 번만 하면 되는 전신 복근 기초 운동을 매일 자기 전 꾸준하게 따라만 하셔도 탄탄한 복근과 전신 기초 코어 근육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실전 다이어트 가이드 비만탈출연구소입니다. 복근과 전신 기초 코어 운동을 알려드리기 전에 몇 가지 궁금해 하실 질문에 답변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젊었을 때는 괜찮았는데 나이가 들어갈수록 왜 혈압이 높아지고 당뇨의 발생 위험이 증가하는 건가요?
우선 혈압은 심장이 혈액을 내보낼 때 동맥 안쪽에 가해지는 압력을 말합니다. 그리고 혈관은 기본적으로 혈류의 압력으로 늘어나거나 넓어지거나 찢어지지 않도록 수축작용을 합니다. 그러나 근력 운동을 하지 않고 비만인 상태로 나이가 들면 혈관 내에 지방 또는 당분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피가 이동하는 길인 혈관이 좁아지게 되어 우리 몸은 전체적으로 혈액을 공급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심장은 모자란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 더 많이 그리고 더 빨리 펌프질을 합니다. 그러나 혈관의 길은 아직 좁고 더 많은 혈액이 쌓이게 되니 자연스레 혈압은 올라가 혈관 안의 벽이 쉽게 손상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고혈압을 개선할 수 있나요?
혈압을 낮추기 위해서는 저염, 비만 탈출, 금연, 운동은 필수입니다. 특히 운동은 꽤 힘들다고 느껴질 정도로 삼십 분 걷기와 뛰기를 하면 혈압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막 운동을 시작한 분들에게는 초반에 심장이 빨리 뛰는 것은 힘들고 운동량에 비해 성과가 눈에 잘 보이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도중에 포기하기에 나이와 체력에 맞는 아주 기초적인 엉덩이, 복근 근력 운동을 누워서 시작하여 기초 근력을 다진 후 밖에 나가 걷거나 천천히 뛰기까지 점진적으로 늘려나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어떤 운동을 해야 하나요?
이제 누워서 매일 한 번씩 따라하면 되는 엉덩이, 복부 기초 코어 근육을 길러주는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플러터 킥. 플러터 킥 운동은 복근 운동의 최고의 운동이라고 불리는 레그 레이즈의 변형 동작으로 다리를 교차로 움직여주기에 평소 복근 운동을 할 때 좌우 복근에 다른 힘이 느껴지는 것을 보완하여 복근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를 교차로 움직이는 만큼 다리를 동시에 올렸다가 내리는 레그 레이즈보다 더 빠르게 움직이기에 유산소 효과까지 있어 뱃살을 날려버리는데 효과적입니다. 플러터 킥 운동 방법. 매트 위에 등을 대고 평평하게 누워주세요. 이때 휴식을 하는 것처럼 몸에 완전 힘을 빼고 눕는 것이 아니라 배에 약간 힘을 주어 복압이 들어가게 하고 허리가 뜨지 않도록 바닥과 등이 맞닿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시선은 천장을 향하고 양팔은 엉덩이 밑에 두거나 바닥에 밀착시켜 중심을 잡아주세요. 팔을 바닥에 고정시켰다면 두 다리를 들어주세요. 만약 다리를 전부 펴서 올리는 동작이 힘들다면 구십 도 구부려 다리를 들어주세요. 다리를 구십 도로 만들어주면 허리 부상을 줄이며 안전하게 복근과 코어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다리까지 올렸다면 한쪽 다리를 내려줍니다. 다리를 내렸다면 다시 들어 올리며 반대쪽 다리도 내려주세요. 이때 코어 근육이 약한 사람, 운동을 막 시작한 사람들은 다리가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바닥에 툭 떨어질 텐데요. 괜찮습니다. 아직 처음이라 복부의 근육이 자리 잡지 않은 것이니 빠르게 하기보다 천천히 내려가며 복부 근육의 섬세한 움직임을 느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제 플러터 킥 동작을 육십 초 동안 번갈아가며 진행해주세요. 육십 초가 지났습니다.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이제 십 초간 휴식해주세요. 누워서 다리를 교차로 움직이는 게 쉬워 보이지만 생각보다 복근이 굉장히 당겨오거나 오히려 복근에는 힘이 안 들어가고 허리 또는 골반에서 소리가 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세가 어설퍼도 좋습니다. 다만 소리가 나거나 이질감이 든다면 올바른 자세보다 소리가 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움직여주세요. 다음 동작을 준비해주세요. 두 번째, 러시안 트위스트 기초. 러시안 트위스트는 누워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코어 강화 운동인 크런치의 변형 동작으로 허리를 많이 움직이는 크런치 동작에 비해 상체를 고정하고 복근을 움직이기에 부상 없이 허리 주변 근육에 강화시키고 중앙의 복부와 옆구리에 있는 복사근 근육을 발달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평소 허리가 좋지 않은 분들이 누워서 손쉽게 하기 좋은 복근 운동입니다. 러시안 트위스트 기초 운동 방법. 바닥 또는 침대에 엉덩이와 뒤꿈치를 대고 앉아주세요. 그리고 몸은 살짝 뒤로 기울여줍니다.
다른 영상들은 발을 떼고 운동을 하지만 처음 시작하셨다면 바닥에 발을 대고 해주세요. 바닥에서 발 뒤꿈치를 떼는 순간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며 중심을 버티기 위해 허리에 큰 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이는 허리 부상이 생길 수 있기에 발은 바닥에 두고 시작하는 걸 권장합니다. 그 다음 상체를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삼 초 정도 버텨주고 반대쪽으로 돌려주어 삼 초 버텨주세요. 이렇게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러시안 트위스트를 할 때 복부에 힘이 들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처음이기에 그런 것입니다. 자극을 느끼기 위해 무리해서 빠르게 할 필요 없습니다. 자세를 익힌다는 생각으로 정확한 자세로 진행해주세요. 이제 러시안 트위스트 기초 동작을 육십 초 동안 번갈아가며 진행해주세요. 육십 초가 지났습니다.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이제 십 초간 휴식해주세요. 처음 러시안 트위스트 동작을 진행하시면 나도 모르게 다리가 떠서 뒤로 눕게 되는데요. 괜찮습니다. 너무 뒤로 눕는 것 같다면 처음 앉은 자세에서 천천히 상체를 뒤로 보내며 버틸 수 있는 지점에서 올바른 동작으로 운동을 해나가 주시면 됩니다. 잘 따라해 보셨나요? 만약 지금 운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곧바로 따라하지 않더라도 괜찮습니다. 영상을 저장해 두셨다가 시간이 나거나 생각날 때 하루 한 번 운동을 진행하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사십이 넘어가면 건강검진을 받을 때마다 건강이 나빠지지는 않았을까 걱정하며 자신의 건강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는 사실을 느끼실 겁니다. 만약 지금까지 운동을 하지 않으셨다가 지금에서 운동을 시작하셨다면 절대 무리해서 몰아서 운동하실 필요 없습니다. 차근차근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건강한 노후, 중년의 건강을 위해 한 발짝 내디딘 것이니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해나가 주시면 됩니다. 다이어트 실전 가이드 비만탈출연구소는 다이어트와 건강에 더 좋은 운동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비만탈출연구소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